이 소설로 트레비번스 문학상을 받았고요. 타임지는 이십일 세기 최고의 소설 오십 권에 이 책을 선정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에 말없는 소녀라는 제목으로 영화 제작도 되었어요. 영화도 좋지만요. 저는 소설을 읽으면서 상상하는 게 좋았어서요. 영화를 보시려면 소설을 읽은 후에 보실 걸 추천합니다. 주인공은 어린 소녀고요. 그 소녀가 일 인칭 나로 나옵니다. 이름이 나오지 않아서 그녀로 호칭하겠습니다. 시간적 배경은 천구백팔십일 년 즈음이고요. 공간은 아일랜드의 해변 마을입니다. 그러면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그녀는 아직 어린 소녀로 시골에 살고 있습니다. 위로 언니가 둘 있고 남동생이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엄마는 지금 다섯째 아이를 임신했어요. 가난한 집안 형편, 무심하고 거칠기만 한 아빠,